짠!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따쟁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지난 시간에는 여름아 안녕 편이었는데 오늘은 가을아 어서와 편입니다. 오늘은 예쁜 가을 나무를 가지고 왔어요. 조만간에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이제 울긋불긋하게 이렇게 예쁘게 거리가 물들겠죠? 그래서 미리 오늘은 가을나무 엽서 만들려고 가지고 왔어요. 자, 그러면 오늘도 쉽게 재밌게 알려드릴 거니까요. 따쟁이와 함께 시작해 볼게요. 슝! 오늘은 일단 엽서 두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약간 숲 느낌이 나죠? 이것은 큰 나무 세 그루입니다. 아들에게 물어보니까 이 나무가 예쁘다고 하여서 <laughs> 이쪽 패턴으로 해서 나무를 해볼게요. 방법은 같으니까요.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오늘의 엽서지도 파브리아노 엽서지고요. 200g짜리 쓴 거예요. 수채화 물감과는 달리 아크릴 물감은 좀 많이 올라가도 울지 않기 때문에 200g짜리 쓰셔도 되고요. 300g짜리가 만약에 있으시다면 그걸 쓰셔도 괜찮겠어요. 일단 먼저 방법은요. 나무를 먼저 그려주실 거예요. 나무를 먼저 그린 후에 위에 색깔을 올릴 거기 때문에 일단은 원하시는 나무 색상을 고르셔서 나무를 먼저 해주시면 됩니다. 꼭 정해져 있진 않아요. <laughs> 구독자님들마다 원하시는 색상과 좋아하시는 색상들이 다르기 때문에 진한 브라운색과 블랙을 살짝 섞어서 섞으실 때는 되도록 붓 뒤로 해주시는 게 좋고요. 왜냐면 붓모가 다 먹어버리기 때문에 닦아내 주신 다음에 나무를 먼저 표현해 줄 거예요. 물은 많이 넣지 않을 거고요. 원하시는 위치에 나무를 그려주시면 됩니다. 처음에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먼저 연필로 스케치를 한 후에 하시면 더 좋겠죠? 이 정도 위치에 이렇게 나무를 해줄 거예요. 꼭 너무 이렇게 균일하게 안 하셔도 돼요. 그냥 나름 좀 울퉁불퉁한 느낌도 괜찮기 때문에 너무 구애받지 마시고요. 그냥 편하게 하실게요. 나무 기둥과 나무 가지들. 살짝 두껍게 묻었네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저 개인적으로는 나무 좀 기둥이 색상이 좀 어두운 게 좋아서 지금 어두운 색상으로 했는데요. 좀 밝은 걸 원하시는 분들은 밝은 색상의 나무 기둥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나무 한 그루 해주시고요. 네, 그 옆쪽에도 그루 그려볼게요. 손이 가시는 대로 구독자님들만의 느낌을 살려서 멋진 나무를 만들어줍니다. 되도록이면 자주 올려드리려고 <laughs> 노력하고 있어요. 많이 제가 영상 올릴 때마다 댓글 달아주시고 힘주시는 모든 구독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네요. <laughs> 자, 이런 식으로 나무를 한 그루 두 그루 그려줍니다. 뒤에 있는 나무는 약간 좀 위로 그려줄 거예요. 약간 좀 뒤에 있는 느낌처럼 이렇게 기둥을 그려주시고요. 옆에 가지들도 또 그려줍니다. 가지의 개수는 꼭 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구독자님들 원하시는 대로 손 가시는 대로 느낌 있는 나무를, 각자만의 나무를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이쪽에 좀 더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일단 나무 기둥을 그려주었습니다. 쉽죠? <laughs> 이 다음에 이제 나무를 해줄 건데요. 나무 잎들을 지난번에 제가 사용했던 잎을 있죠. 이것을 이용해서 해줄 거예요. 먼저 원하시는 색상을 해주시긴 할 건데요. 진한 계열색부터 붉은색과 좀 전에 나무 했던 기둥색을 섞어서 저는 해주었습니다. 구독자님들께서는 원하시는 색상으로 해주시면 돼요. 먼저 이 두 가지 색상을 섞어서 저는 점점 점점 어두운 톤을 먼저 찍어 놓고 위로 올라올수록 밝은 톤을 해줄 거예요. 제가 지난번 나무, 여름나무에 보시면 그것도 이제 어두운 나무부터 어두운 색부터 밝은 색으로 해서 올라갔었는데요. 이번에도 역시 어두운 색부터 밝은 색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색상이 일단은 마음에 드는 색상으로 나왔어요. 저는 제가 원하는 색상으로 그냥 나무 가지를 중심으로 어두운 색을 올려줍니다. 벌써 가을 느낌이 나게 올라가고 있어요. 구독자님들의 가을나무는 어떤 패턴으로 나올지 궁금하네요. <laughs> 이번에도 작품 완성하신 분들은 블로그로 오셔서 구경시켜 주세요. <laughs> 이렇게 제가 처음 샘플로 해놨던 색깔보다는 좀 진한 색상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습했던 또 샘플로 만들어 놓았던 색깔 패턴하고는 살짝 틀리게 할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구독자님들께서 이것저것 좀 비교해 보시고 하시라고. 이렇게 점점점 전체적으로 꼭꼭 집어줍니다. 벌써 나무가 된 것 같죠? <laughs> 가을은 사랑의 계절이죠. 어떻게 생각하면 약간 좀 우울한 계절인 것 같기도 하고요. 어쨌든 단풍이 들면 여기저기 너무 아름다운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아래쪽에도 이 위로 해서 이제 밝은 색깔이 또 올라와 줄 거거든요. 옆쪽에 연결을 해서 이렇게 먼저 해줍니다. 우와, 벌써 예뻐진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점점점 밝은 톤을 위로 올리실 건데요. 이때도 역시 구독자님들만의 가을나무로 해주시면 돼요. 저는 이제 오렌지 계열로 한번 올려볼 거예요. 약간 믹스하셔서 올리셔도 되고요. 색깔 제가 샘플할 때 만들었던 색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예쁘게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쪽에 좀 꾹꾹 눌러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분모의 사이사이에 물감이 다 배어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신 다음에 엽서지에 올리실 때는 최대한 힘을 빼시고 올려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이렇게 약간 거친 느낌들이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싶은 위치에 해주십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 나무에는 주로 좀 어두운 색깔을 쓰기 위해서 이 바깥쪽 나무에 있는 것을 해볼게요. 그러니까 어두운 나무 한 그루가 안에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올려주시고요. 아래에도 이렇게 마치 위에서 아래쪽으로 나뭇잎들이 떨어진 것처럼 이렇게 해줍니다. 우와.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더 밝은 색깔로 올려볼게요. 그 다음에는 약간 노란색 계열을 섞어서 색깔을 보시면 번호를 아실 거예요, 아마. 색을 보시면 참고로 알파 물감 쓰고 있고요. 알파 알크림 물감 쓰고 있어요. 조금만 더 해볼까요? 제가 처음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샘플로 만들어 놓았던 색상의 나무보다 좀 어두운 색깔 톤을 하고 있어요. 이제 구독자님들한테 여러 가지 색깔 좀 톤을 보시라고. 자, 이번에 살짝 위쪽으로 이런 식으로요. <laughs> 어디에 놓아야 잘 보이실지요. <laughs> 이렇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단 물이 많이 묻어 있으시면 안 되고요. 지난번 영상에도 소개시켜 드렸었죠. 물이 많으시면 안 되고, 물이 많으시면 거친 느낌이 덜 나오기 때문에 뭉쳐져서 별로 예쁘지 않거든요. 이런 식으로 예뻐지고 있죠? 가을나무로 <laughs> 거듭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 한 후에 마지막으로 한 단계 더 밝게 올라갈 거예요. 색깔이 부족하시면 더 덜어서 지금 오렌지 계열과 노란색 계열을 섞고 있습니다. 노란색 계열은 밝은 노란색이에요. 레몬 옐로우고요. 그래서 뒤에 어두운 나무는 한 그루 두고요. 물기가 너무 많으면 예쁘지 않게 나오기 때문에 물을 최소화하셔서 붓을 사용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야 이렇게 거친 느낌이 나옵니다. 궁금하신 점들은 영상 게시글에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또는 블로그로 오셔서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 드릴게요. <laughs> 그래서 부분 부분적으로 밝게 올리시고 싶으신 부분을 올려주시면 돼요. 아래쪽에도 노란색을 좀 해주시고요. 이제 이렇게 예쁘게 변해갈 날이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지금 군데군데 보니까 나무들이 이렇게 물이 들어있더라고요. 이렇게 찍으실 때는 최대한 힘을 빼시고 빼시고 해주세요. 너무 힘을 주시면 뭉개지기 때문에 이 원하는 거친 느낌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힘을 빼고 올려줍니다. 색깔이 덜 올라가거나 한 부분에는 완전히 마르고 나면 색이 잘 올라가기 때문에 그 이후로도 색을 부족한 부분의 색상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지금 제가 오렌지 계열을 찍고 있거든요. 제가 지금 하는 것처럼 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사이사이에 약간 어두운 부분들을 더 해줄게요.
가을나무가 점점 완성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어두운 색상을 올리시고 나면, 그러니까 부족한 색상을 올리는 거죠. 올리고 났는데 좀 부자연스럽다 그러시면 그 위로 다시 색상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쉽죠? <laughs> 이렇게. 그리고 이쪽 나무에 약간 하이라이트를 좀 더 주고 싶어서요. 노란색에 아까 레몬 옐로우 색상에 흰색을 좀 섞어서 레몬 옐로우 색상에 흰색을 좀 섞어서 하이라이트를 살짝 올려볼게요. 이런 느낌으로요. 일단 저는 늘 하나의 팁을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 나무를 보시고 구독자님들만의 멋진 나무를 완성해 주시면 돼요. 예쁘죠? <laughs> 이런 식으로 나무를 빨리 이렇게 단풍이 들었으면 좋겠네요. <laughs> 이렇게 해주시고 아까 아랫부분에 좀 많이 안 했는데요. 아랫부분에도 정말 가을에 단풍이 정말 많이 들어서 이렇게 땅에 떨어져 있는 잎들을 보면 정말 이렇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자, 이런 느낌으로 해서 <laughs> 예쁘죠? <laughs> 구독자님들께서도 예쁘게 저보다 더 아마 예쁘게 하실 거예요. 그죠? 부족한 부분들은 마르고 난 후에 색을 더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단풍 엽서, 물이 든 나무 엽서도 완성을 해보았어요. 근데 이제 군데군데 예를 들어서 뭐 나무를 더 진하게 하시고 싶다 그러시면 이게 나무 기둥 있잖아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나무가 올라가서 안 보이는 것들, 그거는 좀 진하게 올려주시고 싶으신 분들은 추후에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어쨌든 저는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럼 기존에 제가 먼저 했던 나무와 좀 비교를 해볼게요.
제가 지금 올려드린 건 좀 색깔을 짙게 해보았고요. 처음 했던 건 이렇게 좀 밝게 해보았어요. 느낌을 한번 보세요. 지금 이 밝게 한 나무와 좀 왜냐하면 이렇게 진하게 든 단풍도 있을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좀 연한 색상과 제가 오늘 보여드린 것은 진한 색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방법은 같아요. 진하게 먼저 색깔을 올려주시고요. 점점점 위로 올라올수록 밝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가지 패턴의 색으로 한번 해보았어요. 자, 그러면 글씨를 한번 써볼게요. 오늘의 문구는요. 제가 요즘에 소원을 빌고 있는데 <laughs> 언젠가 찬란한 미래가 올 거야. 언젠가 찬란한 미래가 올 거야. 이쪽에 한번 써볼게요. 언젠가 찬란한 미래가 올 거야. 제발 이렇게 됐으면 좋겠네요. <laughs> 짠! 언젠가 찬란한 미래가 올 거야. 이렇게 해서 예쁘고 <laughs> 찬란한 가을 엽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와, 마음에 드셨나 모르겠네요. <laughs> 이렇게랑 뭐 이렇게 숲에 나무가 많은, 오늘은 나무 천지네요. 정말 숲 같아요. 나무가 많아서 이렇게 멋지죠? <laughs> 구독자님들께서도 저처럼 아주 쉬운 방법으로 결코 어렵지 않으니까요. 영상을 제가 빨리 돌리기 하지 않았기 때문에 웬만하시면 틀어놓고 같이 이렇게 쭉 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예쁜 가을 엽서 미리미리 만드셔서 소중한 분들께 선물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초점이 잘, 와, 맞았어요. <laughs> 오늘의 나무 엽서도 마음에 드셨나요? 계속해서 제가 자주 올려드리려고 노력 많이 하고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늘 응원해 주시고 댓글 달아주시고 사랑과 <laughs> 공감과 <laughs> 구독을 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면 따쟁이 다음에 더 예쁜 엽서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